아동의 놀 권리를 보장하자라는 내용의 조례 제정이 광주시와 자치구에서 잇따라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즐겁게 활동하는 놀이를 조례안으로까지 제안하게 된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광산구의회 대표 발의자 김은단 의원에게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미지 뉴스 리포터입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동의 놀 권리를 보장한다는 조례안이 지금 발의가 된 상태인데 광산구 의회에서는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요즘 아이들은 공부나 또 여러 가지 학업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충분하게 놀 권리를 보장하고 또 즐겁게 놀므로써 행복을 보장해 줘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조례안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놀 권리를 어떤 방식으로 보장해야 할까, 그것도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조례 제정할 때부터 앞으로 실행 가능하도록 광주시와 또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5개국 의원들과 세 차례 간담회를 해서 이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3년에 한 번씩 실태조사를 함으로써 어린이들의 놀 권리를 보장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의견과 종합해 들어봄으로써 좀 더 효율적인 놀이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광산구에 굉장히 다양한 시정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의원께서 아동의 놀 권리에 특히 집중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노인복지를 10년 이상 노인복지 활동을 했습니다마는 우리나라의 고령화 시대에 정말로 노인 부분으로 인하여 어르신 고령화 시대로 인하여서 굉장히 심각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의회에 들어와서 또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 고령화 시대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저출산, 우리 젊은 세대에 아이를 낳고 싶어도 다양한 어떤 정책이 또한 혜택을 받지 못한 부분들이 많아서 아이를 낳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다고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젊은 세대를 위하고 또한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앞으로 꾸준히 아동 정책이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놀이라는 게 자율성이 보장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조례를 통해서 보장하겠다라는 게 과연 얼만큼 실효성이 있을까 좀 고민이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행 가능하도록 법적 제도를 좀 만들어 놓으면은 제가 의원을 안 하더라도 또한 다른 분들이 의원을 하더라도 이 법에 근거해서 실효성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례가 애들 지금 현재 놀이터를 보면은 애들이 거의 놀지 않는 부분도 또 많거든요. 그러나 이 조례를 통해서 정말 아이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놀이 공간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놀이 공간에 어린이와 부모가 함께하는 그런 놀이 공간, 공원에서 족욕을 하면서 또한 아이들과 책을 보면서 놀 수 있고, 또한 다양한 친환경적이면서도 또한 창의적이고, 정말로 이 놀이터에 가면은 아이들이 가고 싶다, 찾아가고 싶다, 그런 생각 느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조례안이 언제부터 시작되는지도 궁금하고 또 이걸 지속하기 위해서 아동의 놀 권리를 계속 보장하기 위해서 의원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이번 10월 25일 날 본회의에서 통과됩니다. 이 조례안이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고 이렇게 됐습니다. 아이들과 부모들과 세대 간에 통합적으로 놀 수 있는 그런 진짜 놀이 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